자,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턴 예제 공공사 요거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마스터캠에서 그래서 파일의 열기 씨엔씨 폴더에 가셔가지고 그래서 턴 공공사라고 있네요. 선택하고 바로 열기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동 배율 도면 요소는 에서 선택해서 지우겠습니다. Function 키 에프 오 누르거나 또는 지우기 아이콘 선택해서 지워놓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동의 원점으로 이동을 해서 정면도 이쪽에 오른쪽 라인의 중간점을 선택을 하고요. 자동 배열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 복귀. 자, 그 다음에 요게 좀 편집을 할게요. <clears throat> 명령은 트림 자르기 확장에 트림에 나누기 지우기 여기랑 여기 해서, 참고로 여기도 선삭 가공은 생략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턴밀 가공에 대해서만 언급을 할게요. 기계 선택, 머신 형태에서 선반에 해서 C축 가공 기계 선택을 하고 첫 번째 머신 그룹은 delete 눌러서 삭제할게요. 자, 그리고 공작물에 공작물 설정에 가겠습니다. 속성에 공작물 설정, 그리고 공작물의 속성을 누르고 도형은 회전 형태, 연한 보라색으로 해놓고 도형 선택해서 체인에 여기 있는 초록색, 그리고 확인에 그래서 공작물은 쉐딩 표시로 해놓겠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다음은 이제 이 부분을, 자, 요게 <clears throat> 요건 전개도입니다. 그래서 전개도가 있는데요. 요 전개도를 정면도, 좌측면도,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실제 이제 가공을 해야 되는 부분 이쪽 영역이에요. 그래서 전개도에서 <clears throat> 일단 공구는, 자, 가공의 종류는 그래서 C축 윤곽 가공 경로를 이용할 거고요. 요걸 이용하겠습니다. 자, 먼저 작업에 앞서서 여기 있는 전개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야 돼서, 자, 그러면 먼저, 자, 여기서 R값이 이 점 오라고 돼 있어요. R값이 이 점 오가 돼 있고, 직경으로 하면 여기 폭이 오 파이 end mill 가지고 가운데 홈 가공해서 이쪽 부분을 그래서 end mill로 요게 가운데 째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먼저 필요한 게 전개도에서 공구가 지나가는 경로를 해서 추가로 그려줄 거예요. 색상은 wireframe에서 노란색으로 지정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 그리기에 두 점 선 그리기, 여기 있는, 자, 잠시만요. 여기서 음, 음, 음. <clears throat> 자, 이쪽에 조금 중심 표시 때문에 여기서 선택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원호의 중심점을 잡을 거예요. 그래서 센터 포인트에서 키보드에 C를 누르면 되고요. 객체 스냅 포인트입니다. 단축키 또는 아이콘의 중심점, 원호의 중심점, 단축키는 C입니다. 여기 중심점 선택하고 반대편에도 단축키 C 누르고 키보드에서 C 누르고 원호 선택하면 이 원의 중심점이 잡혀요. 그래서 굵게 보이게끔 선 굵기 지정해 놓겠습니다. 여러분은 굳이 굵은 선으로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공구가 지나가는, 그래서 가공 경로선이에요. 참고로 이제 요거를 이쪽에 배치를 할 거예요. 여기.
<clears throat> 그래서 명령은 평행이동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동의 평행이동. 먼저 대상 도형을 노란색 직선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완료 엔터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방법에 점에서 점으로 두 점간 이동을 할 거예요. 점에서 점으로 플러스 일이 시작점입니다. 클릭해서 시작점은 요 센터 라인과 요 직선이 만나는 교차점, 키보드에서 I를 입력을 해도 되고요. 교차점 선택을 한 다음에 교차는 요 직선과 여기 있는 센터 라인 선택을 하고요. 도착점은 원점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최종 확인을 하면, 그래서 요 라인이 이쪽으로 카피되어 있네요. 평행이동해서. 자, 그리고 색상 복귀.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입체 등각 상태로 놔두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요 라인을 이용해서 가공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공의 종류는 그래서 C축 윤곽 가공 경로 아이콘을 클릭을 한 다음에 선택 방법에 단일 요소로 해놓고요. 그리고 요 노란색 도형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최종 확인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카테고리에서 공구를 선택을 해서 목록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clears throat> end mill만 지정을 하고요. 오파이 end mill 선택할게요. 공구번호는 편의상 <clears throat> 팔 번으로 갈게요. 장번호, 경보정, 장보정, 경보정 다 동일하게 팔로 하고, 추측 회전수는 임의대로 하겠습니다. 삼천 알피엠에 그 다음에 이송은 <clears throat> 오백, Z축 이송은 구십으로 할게요. 이거는 찍고 내려가야 되고 진입 복귀 할 수가 없습니다. 가운데 센터에서부터 센터까지.
그래서 경사진 라인을 따라서 가공을 해야 돼서 절삭 파라미터에 들어가서 가운데 선을 그렸어요. 그러면 보정 형태는 <clears throat> 안함으로 하고요. 만약에 있는 제가 여기 있는 초록색 도형을 복사해 왔다. 이걸 선택을 할 때는 보정은 그래서 컴퓨터로 하면 되고요. 대신 이제 공구는 그래서 오 파이보다 더 작은 뭐 삼 파이 공구 end mill 사용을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자, 가공 요인은 그냥 제로 제로 다 있으면 되고, 또 깊이 가공은 좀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영 점 오 밀리미터씩 깊이 가공을 할 거고, 진입 복귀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체크 해제돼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링크 파라메타 들어가서 재료 상단 절대값 영, 크로스 윤곽 가공을 할 때는 그래서 직경에 대한 반경치 엠 이십사니까 반지름 십이 입력을 했는데요. 요거는 절대값 영을 해도 돼요. 왜냐면 이게 보면 로타리 축 조절해서 직경값을 입력하는 곳이 나와요. 그래서 재료 상단 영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진입 높이 절대값 이, 이송 높이 절대값 오, 안전 높이 절대값 십으로 할게요. 안전 높이는 처음과 마지막에 적용. 가공 깊이는 절대값을 해서 얼마큼 가공할 거냐면 먼저 외경이 이십삼 파이가 되고요. 그리고 내경이 십칠 파이입니다. 그러면 육 밀리미터 차이가 나고 여기 있는 반지름은 삼 밀리미터예요. 두께. <clears throat> 그래서 가공 깊이 마이너스 삼 점 오, 영 점 오 추가 깊이 주겠습니다. 꼭 영 점 오 아니어도 돼요. 뭐 마이너스 삼 점 이까지 내려가도 되고. 자, 그런 다음에 그래서 절삭유는 온으로 켜놓고요. 그 다음에 축 조절에서 축 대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C축 클릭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C축을 클릭할 수 없는데, 그래서 C축 윤곽은 축 대체밖에 체크할 수 없고요. 대신 여기서 로타리 지름에다가 아까 여기 있죠? 이십삼 파이 요걸 입력해 주면 돼요. 지름에다가 이십삼을 입력을 하면 여기서 절, 음, 절삭 파라메타에서, 절삭 파라메타에서, 아이고, 아이고, 링크 파라메타에서 요거를 다 반경치에서 아까처럼 수정할 필요는 없어요. 요거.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가 자동으로 직경 이십삼이 돼요. 그러면 여기 진입 높이는 엑스 이십삼에서 반지름이 이니까 사 들어가면 진입점은 엑스 이십칠이 되고요. 그래서 자동으로 바뀌는지 나중에 G코드 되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풀기라고 돼 있는데요. 요거는 평면상에서 돼 있는 도형이에요. 얘를 말기로 말아야 돼요. 지금 풀기가 돼 있는데요. 풀기라는 것은 <clears throat> 여기 보면 가공하는 범위가, 범위가 이렇게, 음. 요건 이제 전개도고 펼쳐놓은 그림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공 범위는 실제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육십 도에서부터 육십 도 범위, 그래서 사이가 백이십 도 구간에만 가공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풀기라는 것은 여기 있는 삼 차원 원호 도형이 여기서 이렇게 원호 도형이 있다. 그러면 얘는 풀어서 풀기를 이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얘는 평면에 있는 도형이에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반대로 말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풀기와 말기가 있는데요. 그러면 요거를 해제하면 말기가 돼요. 그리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툴패스가 이렇게 표시가 되죠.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입체.
<clears throat> 지금은 방향은 반시계 방향으로 돼 있어서 회전 방향이 돼 있어서 여기에 위치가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시계 방향으로 바꾸면, 그 다음에 다시 재생성을 하면 위치는 이쪽으로 되네요. 일단 뭐 시계 반시계든 일단 이렇게 놔두고, 자, 그러면 요거는 경로 확인에 연속 실행 플레이 버튼 눌러서 확인할게요. 이 축이 돌아가는 거는 안 보이는데 공구가 이렇게 깊이 내려가면서 작업하는 거로 보여지긴 하는데, 그러면 모의 가공으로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서 조금 속도는 약간 빠르게 해놓고 플레이 버튼 이런 식으로 쭉 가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선 진입 복귀를 사용할 수 없어서 그냥 찍고 내려갈 때 이송을 제가 백 이하로 천천히 내려가게끔 했어요. 얘가 크로스, 아, 죄송합니다. 크로스는 아니죠. C축 윤곽 가공이에요. 자, 얘를 여기 있는 <clears throat> 일단 툴 패스는 숨겨보고요. G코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 일 눌러서 G코드를 확인하면 <clears throat> 먼저 직경은 앞에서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반경치는 안 줬습니다. 재료 상단 영으로 했지만은 여기서 한번 대신 이제 직경값, 로타리 지름을 입력하는 값이 있었고, 여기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먼저 소재 외경이 이십삼 파이였어요. 파이 이십삼. 그러면 안전 높이는 십이니까 반지름 십이니까 직경으로 하면 이십이에요. 그래서 이십삼에서 이십 더하면 직경 사십삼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진입 높이. 여기가 접근하는 높이에요. 진입 높이. 여기서 반경치로 해서 이 밀리미터였어요. 직경으로 하면 사가 더해주면 돼요. 재료 상단에서 사가 더하면 엑스 이십칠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근하면서 깊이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Z축 위치, 그 다음에 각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동시에 길이와 Z하고 여기 각도도 같이 변하면서 빠지고 이렇게 동시 제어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G코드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깊이가 있으니까 이게 또 첫 번, 위에서부터 첫 번째 절입, 두 번째 절입, 여기 직경 앞에 절입 있어요. <clears throat> 세 번째, 네 번째 깊이, 다섯 번째, 전체 여섯 번까지 하는 게 아니고요. 일곱 번까지 작업되는 거는 어, 아까 영 점 이를 추가 깊이 더 줘서 이렇게 일곱 번까지 절입이 되는 거예요. 경로가. 삼 밀리미터 영 점 오씩 하면 여섯 번인데요. 최종 깊이가 추가 깊이 영 점 일을 더 줘서 일곱 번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링크 파라미터에서 여기서부터 여기 영 점 이 더 추가돼서 일곱 번 횟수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대각선 방향으로 그래서 각도가 회전을 하면서 Z축도 변하면서 가공하는 게 동시 제어되면서 가공되는 게 C축 윤곽 가공이에요.